저는 지금부터 인도 슬럼가에 직접 가볼 겁니다. 여긴 세계 최대 슬럼가라는 다라비. 딱 서울대학교만한 면적에 무려 백만 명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솔직히 인구 밀도가 대체 어느 정도일지 상상도 가지를 않는데, 그렇다고 제가 여길 그냥 혼자 탐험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가이드 한 분을 섭외했습니다. 바로 사짓이라는 분인데요. 다라비에서 나고 자란 로컬 가이드로 오늘 제 촬영을 도와줄 겁니다. 독특하게 길 가면서 어떤 선도 만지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뭐 저는 선 넘지 마라 뭐 이런 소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전기선이 아무렇게나 튀어나와 있는데 마감이 잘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아서 닿으면 감전 사고가 일어날 수도 있다고 해요. 이렇게 서서히 걸어 들어갔는데 그때부터 다른 동네들과의 차이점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동네 전체가 하나의 공장 같다고 느껴질 정도로 한쪽에서는 차 부품을 수집하고 있고 한쪽에서는 카레 만들고 있고 자동차 부품을 잘게 쪼개가지고 재활용하는 공장이었고, 다음으로 향한 곳은 플라스틱을 재활용하는 공장이었는데요. 그럼 여기서 왜 이렇게 재활용 공장이 많나 싶으실 텐데 여기서 이 다라비에 정말 독특한 점이 나옵니다. 바로 다라비 사람들의 주요 생계수단이 재활용 산업이라고 해요. 이렇게 뭄바이라는 대도시에서 나오는 어마어마한 쓰레기들을 다라비에서 재가공해가지고 재활용을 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돈으로 다라비는 자급자족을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인도 여행을 하다가 정말 어마어마한 쓰레기들을 볼 때마다 대체 저것들을 다 어떻게 처리하지 싶었는데, 이런 식으로 재활용하는 사업이 여기에 주요 생계수단이라고 하는 게 사실 세계의 대부분의 슬럼가들이 불법적인 것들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에 비하면 다라비는 굉장히 환경 친화적이고 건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라는 말이 끝나기도 무섭게 다라비를 흐르는 한 하천을 마주쳤는데 물이 쓰레기에 막혀가지고 고여버렸더라고요. 진짜 한눈에 봐도 정말 심각한 수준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뭄바이의 산업 폐기물들이 이쪽으로 흘러 들어와서 이렇게 하천을 막아버렸다고 해요. 이런 건 좀 정부에서 나서줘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었습니다.